내가 누구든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. 난 지금까지 외국에 있었고 고생을 많이 했지. 내 얼굴을 똑똑히 봐라. 자자 모여봐. 오늘도 다 같이 먹을 도시락 내가 싸왔어. 좀 앉아봐. 홍도야. 물론 솔직한 건 좋은 점이지만 그렇게까지 솔직하면 바보 같은 거야. 있잖아, 저 홍도야. 네가 말해봐. 네 눈엔 내가 몇 살로 보이니?
이 전투는 현상금 사냥꾼의 승리다. 봐라, 점괘도 그렇게 나왔지 않느냐. 현상금 사냥꾼 오버풀.
오늘은 여기서 자고 가는 게 어떻겠어? 자, 그 늪은 말이오. 내가 어렸을 때부터 말도 못하게 더러웠다오. 걱정하게 해서 미안해요. 저기 저분께서 살려주셨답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목숨을 건졌어요. 덕분에 보다시피 이제 걸을 수 있을 만큼 몸이 좋아졌답니다.